평원 연속 동작 따라하기. 평원 따라하기. 처음에 동작할 때 몸통 살짝 꼬아줬다가 틀어줬다가 빠르게 복원시키면서 허리 써서 상완 하완 순서대로 동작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동작할 때 오른발로 중심 완전히 이동시킨 후에 허리 써주면서 허리, 상완, 하완 순으로 동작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동작할 때 뒷발 빠르게 밀면서 앞굽이로 바꿔주시고 지금 허리에 있는 손을 빠르게 올려서 팔구 올려치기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주먹이 귀를 가릴 수 있도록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앞차기 차고 뒤돌아 옆차기 찰 때 앞차기 차고 완전히 뒤를 보게 발을 놔주시고 여기서 하태 접어서 하태 접어서 발 접고 올려주신 다음에 대퇴 밀어서 옆차기 차고 차고 상체 접으면서 아니 발 접으면서 상체 빨리 올려서 하태 들어서 예비 동작 만들고 다음 동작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중심을 이쪽으로 계속 밀어줘야지 앞으로 넘어지지 않고 중심을 더 쉽게 잡을 수 있습니다. 하태 들어서 양손 날 맞게 해주고 이때 손, 소, 두 손이 인중 높이 정도 다 지나가게 손을 돌려준 다음에 다시 손날 아래 맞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몸 열었다가 허리 써주면서 허리, 상완, 하완 순으로 동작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동작할 때 서기는 가만히 있고 몸통, 몸통만 꼬아줬다가 다시 복원시키면서, 복원시키면서 허리 써서 상완, 하완 순으로 동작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할 때 발, 발 들면서 왼발에 중심 실었다가 다시 짓짓기 하면서 동작 서기 해주시고, 손은 여기서 허리를 열어줬다가 허리 던지면서 허리, 상완, 하완 순서대로 동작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두 손이 제대로 가운데 인중 높이에 대게 해주시고, 여기서 옆으로 아니고 앞으로 치는 형태로 나오게 해야 합니다. 하! 하! 다음 멍에치기 할 때 중심 먼저 보내면서 예비 동작 만들고 발 놓는 동시에 손 찢어주시고 옆으로 팍 찢어주시고, 이때 같이 고개도 같이 틀어줘야 합니다. 다음 산틀막기 할 때 오른발 빠르게 밀어서 주춤서기 만들어주시고 손 예비 동작 크게 만들었다가 올라와서 상완, 상완 먼저 가고 하완 가서 산틀막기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여기서 헛다리 서기 할 때 왼발 중심 먼저 보내고 발이 오는 게 아니라 대퇴, 대퇴를 끌어당겨서 발 붙여주시고 손도 대퇴 가져왔다가 아니 손 상완 가져왔다가 상완 밀어주면서 동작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하고 붙이고 차고 접을 때 손 뻗어주시고 접고 똑같이 허리 넣으면서 팔굽 올려치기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하고 다음에 또 앞차고 뒤돌아차기 찰 때 앞차기 차고 뒤에 보게 놓고 발을 접어서 뒤로 접어서 중심을 이쪽으로 진행 방향으로 밀어주면서 옆차기 차주고 발차기 찰 때 골반, 허리를 닫아줘야, 닫아주면서 옆차기를 차야 합니다. 그리고 차고 접고 예비 동작 만들고 손날 맞기 하면 되겠습니다. 손날 맞기 하고 또 얼굴 지나서 예비 동작 만든 다음에 허리 써서 허리 써서 허리 상완 하완 순으로 동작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똑같이 발은 내비두고 상체만 틀어서 상체 틀어서 예비 동작 만들고 올라온 다음에 상완 보내서 허리 쓰면서 허리 복원시키면서 상완 보내고 하완 보내면서 동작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도 오른발에 중심 보내면서 발 들어주시고 발 찍으면서 손, 허리 열었다가 손, 상완, 상완 먼저 보내면서 동작하면 되겠습니다. 여기서도 왼발, 왼발에 중심 실으면서 오른발 가면서 발 놓는 타이밍에 맞춰서 손이랑 고개 같이 한 번에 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산틀막기 할 때 왼발 빠르게 나와서 주춤서기 해주시고 몸을 살짝 틀었다가 몸 써주면서 허리 써주면서 허리 상완, 하완 순서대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학다리 서기 할 때 오른발 중심 보내고 대퇴 당겨서 발 붙여주시고 손 왔다가 상완 먼저 보낸 다음에 하고 접고 작은 돌짝이 만든 상태에서 옆차기 대퇴 밀어서 차는데 여기서는 상완도 같이 손 같이 뻗어주면서 차고 접고 허리 치면서 동작해주시면 되겠습니다.